다음은 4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4강의 문제들은 일제강점기부터 현대까지 한국 체육사의 주요 사건과 정책을 다루고 있으며 대한체육회의 변천사, 서울올림픽과 평창올림픽, 남북교류 등의 핵심 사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각 사건이 체육사의 흐름과 국제적, 사회적 맥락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일제강점기 체육에 관한 사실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조선체육협회는 민족주의적 체육활동의 중심으로 동아일보의 후원 아래 설립되었습니다. 대한체육회로 개칭된 것은 1948년으로 이는 국제대회 참가 준비와 체육국제화를 상징하는 중요한 변화였습니다. 따라서 두 정답은 일제강점기 체육활동의 민족적 저항과 광복 이후 국제적 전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정답이 두 개인데요. 2번 조선체육협회는 1920년에 동아일보사 후원으로 설립되었다와 3번 대한체육회는 1948년에 개칭되었다가 정답입니다. 네, 다음은 보기에서 대한체육회에 대한 옳은 설명을 모두 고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를 보시면 기역, 조선체육회 창립은 민족체육의 시사점이며 니은, 대한체육회로의 개칭은 1948년 국제대회 준비와 체육국제화를 위해 개칭되었습니다. 디귿, 태릉선수촌 건립은 엘리트 스포츠 육성 기반을 마련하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리을, 국민생활체육회의 통합은 대중스포츠와 엘리트 스포츠의 통합 운영으로서 이 네 가지가 모두 맞는 사실이기 때문에 정답은 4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모두 정답입니다. 네, 다음은 보기의 내용에 실시한 정권의 스포츠 정책이 아닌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982년 중앙정부 행정조직의 체육부가 신설되었고 아시안게임과 올림픽 경기에 대비하여 우수선수 육성 그리고 지도자 양성을 위한 정책들이 전개되었습니다. 자, 이 시기에는 프로축구와 프로야구가 출범되었고 국군체육부대도 창설되었습니다. 자, 이 정부는 전두환 정권이며 그러나 태릉선수촌은 이미 1966년 건립되었기 때문에 정권의 스포츠 정책으로 실현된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태릉선수촌의 건립입니다.
다음은 보기의 설명과 관련 있는 정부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문제에서 설명된 정부는 2번 전두환 정부입니다. 전두환 정부 시기인 1980년대에는 서울 아시아 경기대회가 개최되었고 정부 조직의 체육부가 설립되었습니다. 또한 이 시기는 프로야구와 프로축구 그리고 프로씨름 등 다양한 프로스포츠 리그가 출범하면서 한국 스포츠 산업이 크게 발전하였습니다. 자, 이러한 체육 정책은 국민의 관심을 스포츠로 돌리고 국가 이미지 제고 그리고 사회적 단합을 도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보기에서 설명과 관련돼 있는 정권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3번 노태우 정권입니다. 노태우 정권 시기에는 호돌이 계획을 시행하였고 국민생활체육회, 지금의 국민생활체육협의회가 창설되었습니다. 또한 1988년 서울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되었고 제41회 세계탁구선수권 대회에서 남북 단일팀이 출전하여 역사적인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노태우 정권입니다. 네, 다음은 보기에 있는 국제대회에서 한국 여자 대표팀이 거둔 성과를 나타낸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와 같이 기역부터 디귿에 들어갈 종목에 바르게 제시된 것을 고르는 것입니다. 1973년 사라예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 여자 탁구 대표팀은 단체전 우승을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1976년 몬트리올 올림픽에서는 여자 배구 대표팀의 동메달을 획득하였고 한국 여자 배구의 국제적 성과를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1988년 서울올림픽에서는 여자 핸드볼 대표팀이 당시 최강국을 이기고 금메달을 획득하면서 큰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4번 탁구, 배구, 핸드볼입니다. 다음은 보기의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알맞은 국제대회의 명칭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1988년에 개최된 서울올림픽 경기대회이며 그 마스코트는 호돌이입니다. 또한 2018년에 개최된 대회는 평창올림픽 경기대회이며 그 마스코트는 수호랑 반다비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서울올림픽 경기대회와 평창올림픽 경기대회입니다. 자, 이 두 대회는 각각 서울과 평창에서 개최된 올림픽으로 한국 스포츠 역사에 매우 중요한 국제대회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보기에 해당된 인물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정답은 1번 조오련 선수입니다. 조오련은 아시아 경기 대회 수영 종목에서 2연패를 달성하며 한국 수영사의 전설이 되었습니다. 자, 그는 독도 33바퀴 회원과 같은 상징적 활동으로 애국심과 스포츠 정신을 보여준 인물입니다. 자, 그의 업적은 스포츠와 애국 정신의 결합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1991년에 남한과 북한이 단일팀으로 탁구 종목에 참가한 국제 경기를 묻는 문항입니다. 1991년 지바 세계 탁구 선수권 대회에서 남북 단일팀이 구성되어 단체전 우승을 차지하였습니다. 자, 이는 남북 체육 교류의 상징적 사례로 스포츠를 통해 화합과 협력의 상징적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일팀 구성은 체육 외교와 민족 화합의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 제41회 지바 세계선수권 대회입니다. 다음은 2002년 제17회 월드컵 축구대회에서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2002년 월드컵은 한국과 일본이 공동 개최한 대회로 한국이 4강에 진출하며 주목받은 대회입니다. 그러나 한국과 북한의 단일팀 구성은 사실이 아니며 이는 오답입니다. 자, 2002년 월드컵은 한국 스포츠 외교와 대중 스포츠 문화의 도약을 보여준 상징적 사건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 한국과 북한이 단일팀으로 구성하여 출전하였다가 오답입니다.